하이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방송 마비노기 광고 방송입니다. 일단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어? 어? 오잉? 누가 약간 요런 베레모 하나 줄 수 있어요? <laughs> 입술도 굉장히 중요하죠. 키스를 부르는 <laughs> 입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자. 안녕하세요. 어? <laughs> 누가 줬는데? 해봐봐야지. 오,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은행을 가시나요? 가자! <laughs> 가자! 돈 뽑으러 왔는데요.
돈 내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언니,
버거야. 버거 어디에요?
저 덤밭은 사람들한테 쌓여 있어요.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laughs> 언니 왜 머리 왜 그래?
<laughs>
언니 이상해요. 도둑됐어요. 언니 진짜 고인물이라서 보법이 다르구나.
아이네, 안녕하세요. 아이네.
징버거입니다.
오! 오늘은 마비노기에 대해서 버거랑 합동방송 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알아보고.
마비노기 메인스트림 요약본을 버거랑 같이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합주 팀분들 모셔가지고 음악 감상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마비노기 20주년 블록버스터 업데이트.
좋습니다. 이번에 마비노기 20주년 블록버스터 업데이트로 저희가 이제 설명해드릴 모시기가 이겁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마비노기에 저번 업데이트로 아이네라는 캐릭터가 새로 생겼어요. 저희가 말씀드릴 스토리에도 등장을 하는데 저랑은 아무래도 관련이 없어요. 그냥 이름만 같은 거니까 스토리에 좀 더 집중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제가 위에 있는 설명을 읽으면 버거가 마비노기 뉴비잖아요.
그치, 그치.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름과 분위기만으로 그 캐릭터를 예측을 해가지고 1인 다역을 한번 해주세요.
<gasps> 네, 해보겠습니다.
낯선 용병 셰프라로부터 라이미라크 교단의 법. 다시 할게요.
<laughs>
<laughs> 낯선 용병 셰프라로부터 라이미라크 교단의 법황 에탄이 보낸 편지 한 장을 전해받은 밀레시안. 플레이어 캐릭터라는 거예요. 밀레시안.
이런 말을 하게 되어 무척 괴롭지만 고요히 잠든 줄로만 알았던 운명, 그 운명이 우리에게 칼끝을 켜놓아요.
밀레시안은 핀디아스의 운명을 막을 동료를 찾고자 탈틴의 용병단을 방문하지만 아이네라는 자를 찾아가 보라는 조언만을 건진다. 아이네라는 이름을 가진 용병을 찾던 밀레시안은 델가라는 수상한 자에게서 아이네가 가이레흐 언덕에 있다는 정보를 얻는다.
아이네는 돌아다니기를 좋아하니까 아마 지금 그 근처에 있을 거예요.
여러 수소문 끝에 아이네, 셰프라와 만나게 된 밀레시안은 평화를 지키고 싶다는 결연한 아이네의 말에 따라 함께 행동하기로 한다.
일단은 목적이 서로 비슷한 것 같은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본거지에 같이 갈래요?
잘한다. <laughs> 계속해서 핀디아스 운명에 대해 조사하던 밀레시안은 갑작스럽게 델가를 다시 만나게 되고 델가는 더 이상 밀레시안이 아무런 행동도 하지 말 것을 요구하나 결국 패배한다.
<laughs> 패배자들에게 들을 말이 더 남아있나요? 이 세계의 정의는 어차피 당신이잖아요. 내가 아니라.
안 칼지네요. 이후 밀레시안과 함께 아이네는 새바람 용병단을 정식으로 창설하고 에린에 발생하고 있는 이상현상을 계속해서 조사해 나가기로 한다.
그러면 새바람 용병단의 마지막 구성원 밀레시안님까지 작성 끝!
<laughs> 끝입니다. 아닌가?
와우!
아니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작성 끝이라길래 끝인 줄 알았어. 한동안 잠잠해진 줄 알았으나 다시금 강력한 신수가 등장하기 시작한 에린. 라흐 왕성에 방문한 새바람 용병단은 낯선 실력자 페타크를 만나게 된다. 페타크는 강력한 힘을 가진 자신이 밀레시안을 대신하여 에린의 영웅이 되겠다고 이야기한다.
하, 여기서 만나네. 이게 웬 우연이야, 응? <laughs> 곧 이곳에 모두가 인정하는 에린의 영웅은 내가 될 거야. 위기 의식을 갖고 움직여, 밀레시안. 그렇게 긴장 풀고 있다가는 금방 자리를 빼앗길걸?
잠깐만, 이게 끝이야?
끝인데요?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끝인데요?
뒷이야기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아, 밀레시안 큰일 났는데요, 이거?
그러니까요. 앞으로 밀레시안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나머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직접 플레이해서 보도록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다시 마비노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언니 왜 여기서 이렇게 조그매? 몇 살이야?
14살.
<laughs> 그럼 여기서 내가 언니네?
<laughs>
나는 몇 살이더라? 나 나이 좀 있는데?
아, 진짜?
나 나이 25세라는데? 실화냐? <laughs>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일단은 이제 합주를 들어볼 건데요. 예쁜 장소 있으면 추천해달라 그랬잖아요. 타라 공중정원 가보자.
오, 언니 확실히 짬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리드를 잘해준다.
<laughs> 부가랑 하는데 내가 에스코트 해야 돼.
아, 이거 춤추는 거 너무 귀엽다.
<laughs> 예, 예. 우후.
<laughs> 위에 올라가야 돼요. 엄마야, 버스.
태워달라고 해볼까? 와, 탔다.
네. 와!
버거야, 우리 버스 탔다.
언니랑 버스 데이트.
우후.
언니 복면 쓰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겨 진짜?
돈 내놔.
<laughs> 언니가 우와, 이거 뭐?
<laughs> 예쁘다. 이미 준비를 다 해놓으셨네.
징버거 그려주셨다.
그러면은 버거 그쪽에 앉고,
예? 앉기. 모르는 척 좀. <clears throat> 언니 어떻게 앉았어?
어? <laughs> 잠깐만.
언니 나 슬래시 앉기 했다가 개쪽 당했어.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미 그냥 세팅을 다 해주셨네요.
아. 앞에 아이네랑 징버거 입어주셨다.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 팁 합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어? 노래도 불러.
<laughs>
대박. 와, 귀여워. 오!
웅장해.
<laughs>
이야!
우!
너무 잘 들었습니다. 팀 이름 한번 소개해 주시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마비노기 류트 서버에서 10년째 활동 중인 장단 합주단입니다.
공연도 자주 하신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시면 보러 가주세요. 여기 어떻게 좀 많이 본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버거씨?
야, 우리 애들이 왔네요.
<laughs> 다른 분들 아무래도 좀 베테랑 분들이 많아가지고 연주하면서 계속 준비된 멘트들을 유려하고 부드럽게 뱉어주셨잖아요.
아.
과연 우리 왁타버스 팀분들도 그렇게 해주실지 기대가 되면서 <laughs> 자, 그러면은 준비되시면은 시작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과연? <laughs> 덜덜 떨고 있어. 응?
어?
어? 이거 뭐지?
<gasps> 오!
오.
오.
이렇게 마무리도 할 수 있구나.
이야!
와. 오!
안 서툴렀어요. 너무 잘했는데? 이 세계 유랑왁단 잘 들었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징버거 바보? 넌 천재냐 임마?
<laughs> 나 그러고 보니까 되게 예쁜 거 많이 주셨는데 이걸 입고 있네.
응.
나 이거 선물 받았어.
거. 어? 언니, 오, 그 의상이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 주셨던 거 되게 예쁜 거 알거든? 근데 이게 자꾸 마음이 간다 나는. 버거야 저기 복면.
복면?
내 오른쪽에.
오! 내 거다.
<laughs> 이리 와.
오!
무대 위로 올라와서 버거가 얼마나 예쁜지 사람들에게 자랑하도록 해.
놀라지 마세요.
<laughs> 그럼 나도 참을 수 없지.
와우! <laughs> 언니랑 커플 복면 물감 짜놓은 것 같아. 복면 팬아트 기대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오늘 마비노기 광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세계 아이돌 아이네
징버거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시간.
유바 유바.
유바! 유바바바.